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시편 삼십칠 편 십육 절입니다. 이십이 절까지. 삼십칠 편 십육 절 이십이 절입니다. 의인의 적은 소유가 악인의 풍부함보다 낫도다. 악인의 팔은 부러지나 의인은 여호와께서 붙드시는도다. 여호와께서 온전한 자의 날을 아시나니 그들의 기업은 영원하리로다. 그들은 환난 때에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며 기근의 날에도 풍족할 것이나 악인들은 멸망하고 여호와의 원수들은 어린 양의 기름같이 타서 연기가 되어 없어지리로다. 악인은 꾸고 갚지 아니하나 의인은 은혜를 베풀고 주는도다. 주의 복을 받은 자들은 땅을 차지하고 주의 저주를 받은 자들은 끊어지리로다. 아멘.
아멘.
시편 삼십칠 편은 이 세상에서 이 악인이 형통하며 또 잘 나가는 것처럼 이 보일 때 이 하나님의 이 백성들은 어떻게 하나님을 거역하는 자들이 잘 될 수가 있을까? 이 악인의 형통을 보게 되면 시험에 들기가 쉽고 다시 우리 마음이 편치가 않습니다. 그런데 이런 악인의 이 형통의 이런 또 모습에 대해서 우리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떤 시각을 가져야 될지 그것을 보여주는 또 말씀이 삼십칠 편에 이제 나와 있습니다. 세상은 이 악한 자가 잘 되는 것처럼 보이고, 근데 때로는 주를 믿고 의지하는 또 하나님의 백성들이 참 불이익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는 모습을 우리가 또 보게 됩니다. 이런 현실 속에서 공의의 이 하나님에 대한 불평이 생기고 믿음이 또 흔들리기도 합니다. 심지어는 믿음을 지키지 못하고 신앙의 세계에서 벗어나는 그런 사람들도 나타나는 현상이 우리에게 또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을 보니까 십육 절에 의인의 적은 소유가 악인의 풍부함보다 낫도다라고 했습니다. 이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할 거 없다는 것입니다. 의인의 이 적은 소유가 악인의 풍부함보다 또 낫다.
여러분, 이 비둘기가 이 사자가 먹는 고기를 또 부러워하지 않는 것처럼, 또한 어린 양이 독수리가 먹는 이 썩은 고기를 부러워하지 아니하듯이 하나님의 자녀들은 세상에 악한 일을 행하고 불의를 일삼아 성공하고 향락을 누리는 그런 사람들, 또 하나님을 거역하며 또 믿음에 또 거부를 하는 그런 자들이 잘 산다고 해서 우리가 부러워하거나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자신을 또 자책하거나 그럴 필요 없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나의 이 적은 이 소유, 그런데 이 적은 이 소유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 은혜를 받는가? 적은 소유로 인해서 나의 결핍과 이 궁핍함이 있지만, 그래서 더욱 하나님을 찾게 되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 궁핍과 또한 결핍을 또 채워주시는 그 역사를 우리는 그것을 우리가 또 바라보며 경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풍부함 속에서 오히려 교만하고 하나님의 은혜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자기가 잘난 것처럼 그래서 하나님을 오히려 대적하다가 멸망을 하는 그런 또 사람들이 또 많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적은 소유라고 해서 우리가 주눅드는 것이 아니고 만왕의 왕이신 우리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더 큰 은혜와 또 축복을 주시는 것을 우리가 또 누리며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십칠 절에 보게 되면 악인의 팔은 부러지나 의인은 여호와께서 붙드시는도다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이 악인들의 이 악행을 대해서 하나님은 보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이 악한 일에 대해서 하나님은 그 심판의 날을 계수하고 있습니다. 악인은 하나님이 인간의 그런 일에 아무런 영향력을 끼치지 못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끊임없이 불신앙의 길로 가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자녀들을 비웃는 그런 또, 또 행위를 보이기도 하는데, 하지만 정해진 심판의 날에 악인의 이 모든 것들은 다 여러분 부러지고 이 팔이 부러진다는 것은 그 권세가 꺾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의인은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신다고 했습니다.
그 내용이 이제 십팔 절에도 여호와께서 온전한 자의 날을 아시나니 그들의 기업은 영원함이로다. 여기서 이 온전한 날, 이제 이게 이 옛날 개역 성경에는 완전한 자의 날 이렇게 했는데 이 얘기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의인들의 생애를 돌보고 붙들어주시기 때문에 의인들의 삶은 영원히 지속된다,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부족함이 있고 또 때로는 참 이 모자람과 또 결핍 투성이에 있던 모습이지만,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온전한 자의 날로 살아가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온전하다는 거, 이게 아무런 흠이 없이 완벽하다는 것이 아니고 믿음으로 살아가면 그것이 온전한 날로 우리가 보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의인들은 어떤 복을 받습니까? 십구 절에 보니 그들은 이 환난 때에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고 했습니다. 또한 기근의 날에도 풍족할 것이니 했습니다. 환난 날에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고 기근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책임져 주시는 그런 은총을 우리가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창세기에 그 이삭은 심한 기근의 이런 또 시절을 보냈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니 그랄 땅에 거하면서 농사를 지니 그 해에 백 배나 얻었다. 다른 블레셋 사람들이 지은 그 농사한 것보다 이삭은 농사를 지니까 오히려 백 배의 결실을 얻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이삭이 그 기술이 좋아서 수단이 좋아서 탁월해서 얻은 소득이 아니고 큰 흉년을 만났지만 의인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그 은총이 바로 백 배의 결실을 얻고 또 축복을 또 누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는 백성은 어디에 있든지 광야든 흉년의 장소이든 이 환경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축복의 문을 열어주시면 얼마든지 하나님 우리에게도 백 배의 결실을 얻는 복을 바로 주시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복 주시고자 하면 여러분, 그 복의 이 결실, 하나님께 작정하시면 여러분, 우리는 그 하나님 은혜 가운데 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붙드시고 은혜를 주시고자 하면 어떤 환경도 우리를 넘어뜨리게 할 수 없습니다.
아합 시대에 비가 오지 않는 그런 기근의 그런 날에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아침에도 떡과 고기를, 저녁에 떡과 고기를 계속 예, 또 까마귀를 통해서 제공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 결코 하나님의 자녀가 주리지 않도록 역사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본문 이십 절에 보니까 악인들은 결국은 멸망을 합니다. 악인들은 멸망하고 여호와의 원수들은 어린 양의 기름같이 타서 연기가 되어 없어지리로다. 순식간에 다 연기가 되어서 이 악인들이 쌓아놓은 것은 다 없어지게 이제 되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도 악인은 꾸고 갚지 아니하나 의인은 은혜를 베풀고 주는도다. 악인은 타인의 것을 오히려 착취하고 타인에게 도움을 받고서 오히려 그 타인을 또 버립니다. 도와준 사람에 대해서 오히려 또 적대 행위를 또 하는 경우도 있는데, 하지만 하나님은 주의 이 백성들이 은혜를 베풀고 계속 나눠주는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사는 자는 땅을 차지하게 됩니다. 은혜를 베풀고 주는 자가 다 하나님의 순종하는 자녀가 된 것입니다. 악인의 형통도 결국 하나님의 심판의 때를 향하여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악인들의 이 삶을 하나님께서 계속 보고 계시고 심판의 날을 계수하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 잠시 어려움과 또한 환난과 고난이 있어도 우리가 거기에 또 요동하며 흔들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결국 승리하게 해주시는 그런 은총이 있다는 것을 보면서 우리 또한 은혜를 또 베풀고 또 나눠주는 귀한 또 축복의 삶으로 쓰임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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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 부귀 아니란가, 세상 근심하다가 주님 나를 찾으시면 어떻게 만날까? 주님 내게 오시면 나 어찌 대할까? 멀리 방황하던 나 불쌍한 이 죄인, 이제 주만 생각하며 세상 근심 버리고 두 손 들고 눈물로써 주만 따라가오리다. 세상 일에 얽매여서 세상 일만 하다가 주님 나를 부르시면 어떻게 만날까? 주님 내게 오시면 나 어찌 대할까? 멀리 방황하던 나 불쌍한 이 죄인, 이제 주만 생각하며 세상 권세 버리고 오직 주만 바라보며 주만 따라가오리다. 지금까지 내가 아닌 주님께서 보시고 훗날에 나를 보고 무엇라 하실까? 주님 내게 오시면 나 어찌 대할까? 멀리 방황하던 나 불쌍한 이 죄인 이제 주만 생각하며 세상 영광 버리고 십자가를 내가 지고 주만 따라가오리다. 오늘 주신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악인의 팔은 또 부러지나 의인은 여호와께서 붙들어 주시고 또 의인의 적은 소유가 악인의 풍부함보다 더 낫도록 또 역사해 주시는 은혜, 또한 악인은 꾸고 갚지 아니하나 의인은 은혜를 베풀고 주노다. 우리가 다 오늘 본문 말씀처럼 의인의 반열에 서 있는 귀한 백성들이 되어서 우리도 받은 은혜를 우리가 더 풍성히 또 누리, 기억하고 또 누리면서 은혜를 베풀고 또 나눠주는 의인의 이 또 삶을 살아가도록 함께 또 기도하면서 이 시간 내가 꼭 기도해야 할 영혼들, 또 기도해야 할 또 제목들 놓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삼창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시간도 주 앞에 함께 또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모여서 함께 또 기도하오니 아버지 이 시간도 주 앞에 함께 기도합니다. 아, 아버지요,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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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오늘 다 특별한 특별한 말씀대로 의인은 은혜를 베풀고 아버지요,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의 영광을 아버지요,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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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회 안에서 오 아버지요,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이 앞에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주셔서 사랑하신 주시고 인도하시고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하나님 사랑하신 아버지 인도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어떤 있어도 아버지 나의 내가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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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게 하시고 아버지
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아버지 역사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성령으로 인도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어떤 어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하시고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와 주께서 주님 앞에 나오기를 원하며 간구하는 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왜 그 모든 세상이 완전히 깨달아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아버지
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 아름다운 모습으로 우리 주님께서 친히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아버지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들의 역사하시고 안타까운 우리 아버지 그것을 그것을 아버지 구원하여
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저들에게 가까운 주시어서.
하나님
주여 주여 하나님 위대합니다.
아버지
위대한 아버지 사랑하신 하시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앞에
아버지
우리 아버지 아버지여 주여 아버지 하시고
아버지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밤도 하나님 앞에 근심하지 않기를 원하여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어떠한 상황 속에서라도 기도로 함께 하기를 원하고 주님께서 하나님 하나님 이 시간을 저희와 함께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목사님이시고 우리 전도사님께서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당신 목사님도 하나님 아버지 또 성령으로 하나님 주시고 아버지 성령으로 하나님의 성령으로 성탄의 성령 성령으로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여,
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장미수 목사님, 지금 함께 하시고 이 밤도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새벽에 인도하여 주시고 여러분 이들어 주셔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 아버지 함께 하시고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벗어주심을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하나님 아름다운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하심을 원합니다.
세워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의인의 간구에 귀를 기울이시는 하나님 아버지, 악인의 형통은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있음을 저희들 알게 되었사오니 오직 저희들은 의인의 삶을 살아가도록 더 큰 믿음을 주시고 이 세상 풍조를 우리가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따라가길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은 의인의 적은 소유로도 얼마든지 많은 또 일을 행하실 수 있는 하나님 줄 믿사오니 특별히 우리 성도들 가운데 여러 경제적으로 고난을 겪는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더 믿음의 또 길에서 벗어나지 않는 그런 또 신앙으로 꼭 하나님께 기도하여 응답의 복을 받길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아멘.
특별히 우리들 자녀들과 우리 성도들의 일터와 사업장 하나님께서 섭리하여 주시옵소서. 또 새로 또 직장을 구하는 우리 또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 축복의 길로 꼭 인도해 주시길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아멘.
삼송비전교회를 세우신 하나님, 주님의 교회가 믿음의 큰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축복의 문을 열어주시고 또 부흥의 문을 열어주시고 기도의 문을 열어주시고 예배 때마다 성령의 역사가 있는 또 은혜와 감동이 있는 살아서 역사하신 하나님의 은총을 더 체험하는 주님의 교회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